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나르시시스트적 삶에서 벗어나는 방법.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거울 앞에 설 때 두 개의 세계를 동시에 마주하게 됩니다. 하나는 눈앞에 직접 비친 외형의 세계이고 또 하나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내면의 세계입니다. 이 두 세계가 충돌하는 순간 인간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은 단순히 호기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인간은 살아가며 수많은 선택과 갈등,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자기 정체성을 확인하려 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나르시시즘입니다. 일반적으로 나르시시스트라고 불리는 사람은 과도한 자기중심성, 끝없는 인정 욕구, 타인에 대한 공감 부족으로 규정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이 문제가 소수의 병적 인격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 전체가 이미 나르시시즘의 토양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누군가는 권력으로 자신을 드러내고 누군가는 돈으로, 또 다른 이는 도덕적 우월감으로 자신을 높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의 밑바탕에는 나는 특별하다라는 자기 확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나르시시스트적 삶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나르시시스트적 삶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모든 인간은 나르시시스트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나르시시즘은 발달 과정에서 누구에게나 존재하는 자연스러운 자기의 연장입니다. 아기가 울며 부모의 주목을 갈망하는 것, 칭찬을 받고 싶어하는 것, 또래와 경쟁에서 이기고 싶어하는 것 모두가 나르시시즘의 씨앗입니다. 하지만 성인이 된 이후에도 이 씨앗이 지나치게 자라면 타인의 존재를 단순히 도구로만 취급하는 태도로 굳어집니다. 문제는 이런 태도가 결코 예외적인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에 퍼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정치인이나 연예인, 기업가, 종교 지도자를 향해 자기애적 괴물이라고 욕합니다. 그러나 정작 그 비난 속에는 우리 안에 숨은 동일한 욕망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누군가를 손가락질하면서도 우리는 스스로의 나르시시즘을 잘 보지 못합니다. 즉, 나르시시즘은 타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자기애를 갖고 있으며 다만 그 정도와 표출 방식에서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두 번째, 나르시시즘의 본질, 인정 욕망. 프랑스 철학자 라캉은 인간의 욕망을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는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이는 인간이 단순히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에게 인정받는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지점에서 나르시시즘은 단순한 자기 사랑이 아니라 타인의 시선을 통해 완성되는 자기 환상이 됩니다.
그래서 나르시시스트는 끊임없이 사람들 앞에 서려 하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하며 실패를 인정하지 않으려 합니다. 그들의 삶은 마치 무대와 같으며 타인은 그 연극의 관객 혹은 도구일 뿐입니다. 하지만 잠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SNS에 올리는 사진, 성과를 과장하는 말투, 누군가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태도 역시 같은 맥락에 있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우리는 모두 인정 욕망에 사로잡힌 작은 나르시시스트입니다. 세 번째, 벗어난다는 것은 무엇일까? 나르시시스트에서 벗어난다는 말은 단순히 자기애를 버리거나 욕망을 억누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인간에게 욕망은 필연적이며 자기애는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오히려 자기애는 자기 보존과 성장의 동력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그 자기애가 타인의 존엄을 무시하는 방식으로 발현될 때입니다. 벗어난다는 것은 자기애 자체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성찰과 자기 제한의 장치 속에 두는 것입니다. 욕망을 부정하지 않되 그 욕망이 어디를 향하는지를 끊임없이 점검하는 일, 그것이 벗어남의 본질입니다. 네 번째, 자기인식. 나르시시스트에서 벗어나는 첫 번째 방법은 자기인식입니다. 나는 이기적이고 타인을 이용하고 싶어하며 인정받고 싶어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솔직히 인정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외면합니다. 자신은 언제나 선하고 정의롭고 이타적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착각이야말로 나르시시즘의 극단입니다. 스스로를 거짓 성인으로 포장하는 태도는 오히려 타인을 향한 은근한 폭력으로 이어집니다. 나는 나르시시스트다. 이 단순한 고백이야말로 나르시시즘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입니다. 다섯 번째, 공감 훈련. 두 번째 방법은 공감의 확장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에게 타인은 오직 수단이자 거울일 뿐입니다. 따라서 벗어나려면 의도적으로 타인의 관점에서 세계를 바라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예컨대 밥값을 내지 않고 버티는 사람을 보며 단순히 얄팍한 인간이라 단정짓기보다는 그가 왜 그렇게 행동할까? 어떤 두려움이나 결핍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을까? 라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공감은 단순한 동정이 아닙니다. 공감은 자기중심적 세계를 상대화하는 행위입니다. 내가 우주의 중심이라는 환상을 깨뜨리는 훈련, 그것이 바로 공감입니다. 여섯 번째, 책임의 윤리. 세 번째 방법은 책임의 윤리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에게 끼친 피해에 무감각합니다. 내가 얻었으니 그것으로 충분하다라는 논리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벗어나려면 반드시 질문해야 합니다. 내 욕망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결과를 낳았는가? 철학자 레비나스는 타인의 얼굴 앞에 선 인간은 본능적으로 책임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인간 존재는 언제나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성립하며 그 관계에서 책임을 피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욕망을 추구하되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도록 스스로의 욕망을 제한하는 것, 그것이 벗어남의 구체적 방법입니다.
일곱 번째, 침묵과 거리두기. 마지막 방법은 침묵과 거리두기입니다. 나르시시즘은 끊임없는 과시와 말, 그리고 타인의 시선 속에서 자라납니다. 그러므로 가끔은 스스로를 무대에서 내려오게 해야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 명상, 혹은 자연 속에서의 고요함은 타인의 시선을 벗어나 나 자신을 바라보는 훈련이 됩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나는 특별한 존재가 아니다. 그러나 동시에 유일한 존재다. 이 역설을 받아들일 때 나르시시즘은 더 이상 지배력을 행사하지 못합니다. 나르시시스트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완벽한 이타주의자가 되는 것도 자기애를 부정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인간으로 남는 법을 배우는 일입니다. 인간은 본성상 이기적이고 인정 욕망을 지니며 타인을 도구화하려는 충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인간은 성찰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으며 책임을 느낄 수 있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벗어난다는 것은 욕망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욕망을 다루는 방식에서 타인의 존엄을 존중하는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거울 속에 비친 자기애적 환상을 바라보되 그것을 인정하면서도 그 너머의 세계를 향해 손을 내미는 것, 그때 비로소 우리는 나르시시스트에서 벗어난 인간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